우와.
어.
은우야 어제 말한 거, 어제 연습한 거.
2학년, 1학년들은 4명 5대 5고 2학년들부터 4대 4네.
태규야, 어제 연습한 거. 잘 잡고, 잘 잡고 벌려.
가지게. 와우! 까지!
은우 나와. 태규 밀어, 소리 벌려, 소리 벌려, 소리 벌려, 소리 벌려.
오!
마무리. 잘 잡고 위에서 눌러, 위에서 눌러, 위에서 눌러. 가자, 태규 거, 태규 거, 태규 전방, 전방, 소리 뒤에, 소리 뒤에, 소리 뒤에. 은우 움직여, 은우. 반대, 반대. 소리 눌러, 눌러, 위에서 눌러.
그렇지!
뒤에, 뒤에, 뒤에 체크, 뒤에 체크.
오! 주혁이!
민재 나와, 민재, 민재 들어가고, 민재. 은우, 은우, 엉덩이 붙지 마.
오! 주혁이! 아!
패스게임, 패스게임, 패스게임. 네, 스톱, 스톱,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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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쓰고. 아까 쌤 어제 말한 거, 어제 말한 거. 태규, 태규 딱 서리 뒤에, 서리 뒤에, 서리 뒤에.
민승이는 좀 이따가.
태규 눌러라, 강하게 눌러. 예.
좋다.
주혁이 바짝 안 가지. 또 바짝 안 가지. 바짝 안 하지. 바짝 안 하지.
주혁아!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반대. 정지환 준비.
앞으로 밀어, 밀어, 네가 밀어, 네가 밀어, 해.
아이 늦어.
마무리. 은우, 은우, 은우. 좋아, 좋아, 좋아. 태규야, 천연이어서 잔디가 높아.
골대가 작다. 지안아 왜 이래 누워 있어라 이래가.
안 돼?
아니 돼. 왜?
제가 왜 이러노?
내가 이렇게 펴서 잘 모르겠는데 나도 내가 안 해봐서.
태규야, 태규랑 은우야. 상대 골킥 어제 연습한 거 있잖아. 태규는 가운데다가 주면 몰아가. 서율이, 네가 저기 갈 거야. 기다려. 태규, 태규, 한 발만, 한 발만 나가.
엄마 모르겠어. 어, 됐다 됐다.
스톱, 스톱.
아, 처음 해봐가지고. 몰라.
서율이 거, 태규 한 발 내려, 태규 한 발 내려.
반대 준비.
어, 좋다.
지환이만 지환이 지환이.
앞에, 앞에. 태규 바짝, 바짝, 바짝. 서율이 거, 서율이 거 따라와, 따라와.
지환아 나가는 속도가 늦어. 더 빨리 가야 돼. 주혁이 밀리지 마라. 주혁아 꺾어주면 되잖아.
은우, 은우, 은우. 태규. 돌아서.
바짝 바짝 주혁이 바짝. 못 돌아서게 바짝. 그렇지. 때려 때려.
오, good!
밀어, 니가 밀어, 니가 밀어, 니가 밀어, 니가 밀어. 3대2야.
아이, 벌레.
반대, 반대. 태규 쳐줘. 잘 잡고 은우 벌리고.
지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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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환이.
또 태규 거 바짝, 바짝.
제, 오, 가자!
사이드로, 사이드로.
쟤는 비켜 엄마 안 보여.
가, 가, 가. 니가 가, 니가 가. 마무리해.
예, 오, 서우.
태규, 태규야, 태규.
니네는 언제야 게임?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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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멀었네.
은우, 은우야.
지금 몇 시에
지금 9시 42분. 왜 긴장되나니?
어? 심장이 쫄깃한데.
레프리.
들어 나와.
벌써 긴장되면 어떡하노?
들어 나와.
은우 어제
지현아 막아!
아, 지한이 나와야 돼. 주혁이 바짝, 지한이.
오케이!
자, 저기 가자.
바짝 눌러야 돼.
그렇지.
지한이 반대.
저, 끝.
나와야 돼.
아!
아, 오늘 지역이 좋다.
밀고.
이거, 그렇지.
Good.
저 왼발이다.
패스 마무리.
오케이!
눌러 위에서 태규야 눌러.
성우 해라.
서일이 뒷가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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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나가야 돼.
서일이 뒷가봐.
아, 기술은 어디 갔냐?
오케이, 스톱 스톱 스톱.
성우, 한 번 어디 갔어?
은우.
주영아 지켜.
해, 또 해. 그렇지. 태규 나와.
반대!
태규야.
지환이!
앞으로.
아이고, 거기 있으면 어떡하니?
서일 뒤에 받쳐줘. 서일.
지환아, 골대 앞에 가서 차넣어야 되는데 그 뒤에 차고 있으면
해 우리 거잖아. 해. 또 태규 나가. 오케이, 스톱 스톱 스톱. 들어오고. 서일이 거,
가자.
오, 좋다, 좋다, 좋다,
서일이 거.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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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네!
예, 벌려.
내가 할 수 있지.
예.
던지는 것도 그런데.
앞으로 안해 안 돼. 예, 또 해.
야, 내가 네가 던지라면 던질 거니까.
태규가, 태규야. 태규 반대로 하지, 반대로.
그거, 네가 내 옆에 있어.
서일 뒤에, 서일 뒤에. 잘 잡고.
너한테 줄게.
아이, 뭐 막차네, 막차 그냥. 막차라 그냥. 드리블 안 하고.
바짝, 바짝.
드리블.
태규가 은우 뒤에, 은우 뒷가봐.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또 해, 또 해.
나와, 태규 나와. 누르라고.
됐다.
빠르게, 빠르게.
아, 진짜.
마무리.
좋아, 지한이.
잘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은우.
한 번 더, 한 번 더.
잘했어. 이제 드리블 하는구만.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한 번 더.
이제 드리블은 5분 만에 했어.
응, 지환이.
와, 지현이. 지현이. 오케이.
또 나 밀어, 밀어, 밀어.
빠르게.
전방에서 해, 전방에서.
그렇지.
오.
까비.
주혁아, 잘해. 주혁이 잘했어, 잘했어. 근데 주혁아, 골대 잡지. 딱 깔아서 때려봐. 패스하듯이. 있는 대로. 주혁이 가야 돼, 주혁이 가야 돼.
톡하면 너무 안 날아갈 것 같은데, 근데.
주혁이 바짝. 그렇지.
톡톡!
주혁이만. 오케이, 성우는 기다리고. 지환이 가자.
은우 밀고 자신 있게.
지환이 바짝.
못 쳐.
반대.
오케이!
오. 야, 지한이 꼬마 잘하네.
자기 멘토가, 자기 멘토라고.
이야, 제발.
아이고.
아.
까비, 까비.
나 던지는 거 못하는데?
받아.
언제야 또 오늘 우쭐한데.
내가 느낌이 지금 다르다 했잖아. 내가 지금 서 있는데.
자, 지환이 드리블. 아이고. 때려.
태규 나와야, 태규 나와야. 슈팅거리 나와야 돼. 나와, 한 발 먹지 마. 볼 봐.
주혁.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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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태규 반대로.
주혁. 그렇지.
그렇지.
성우 가지고 나가. 가지고 나가.
위에서 파울하지 말고 눌러. 눌러, 볼 눌러 해.
오,
예, 서일, 서일 좋아.
재현.
서일 good, 서일 good.
알겠어.
잘해, 잘해. 은우
지환 어디로 가야 돼?
우리가 이거 좀만
주혁아 여기 good 패스.
은혜 보기
우와, 우와.
Good 패스인데 서우 기다려.
태규가 밀어 밀어 스킬 스킬.
때리는 것만 때리는 것만 때리는 것만 때려.
예. 은우야 은우야. 태규야.
지안아 골대 앞에 서 있어.
상대가
서우
괜찮아, 또 하면 돼. 또 하면 돼.
지안아 골대에 붙어서 요렇게
민재도 민재 자세 낮추고 있어. 태규 바짝 바짝 한 발 먹자. 따라가 따라가.
어, 됐다.
나와야 돼.
와, 이거 좋았다.
벌려 벌려 벌려.
아.
아이 쌤!
해 바짝 태규 돌아서 해 스킬 반대 그렇지 또 원투.
아니 그만큼 차분해 보이는데 안 그러죠?
벌리고 벌리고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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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으로 은우야 안에 들어가야지.
바짝
서리 가봐.
서우 가지고 가.
태규 같이 같이 해.
지안아 넘어지면 안 돼.
네가 하라고. 태규 거 태규 거 눌러야 돼. 태규야 볼 봐 볼 봐 볼 봐 볼 봐 눌러 또 해 마무리.
가! 아니.
오.
와,
Good, good.
네 아까 말한 거 은우 서율 은우 서율 서율 태규 거 은우 은우
아니, 지한이 키퍼 시켜야 되네. <laughs>
포지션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서우 가지고 나가.
태규 거 태규 거 뒤에 서율 나와 서율 나와.
아니, 일부러 자꾸 넘어지는 것 같은데.
주혁이 반대 가자. 주혁이 반대.
안해 봐 안해 봐 안해 봐.
서우 있다. 한 번 더.
너 밀어 니가 밀어 니가 밀어 니가 밀어 니가 해 니가 해.
주혁이 따라가야 돼. 주혁이 민승이.
그렇지 또 올라가.
민성이.
태규 뒤에 가봐 태규 뒤에 가봐.
민성이까지.
신민수
주혁이 바짝 거기서 눌러야 돼. 주혁이 가야 돼. 주혁이 같이 가라. 서우도 한 칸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좋다.
오케이. 서율이 스톱.
서우 거 등지고.
서율이 뒤에 받쳐줘.
어.
해 태규 강하게 밀리지 마. 이때 마무리 마무리.
주혁이 가자. 가지고 가자. 아이고 한 번 더.
또 눌러 또 태규. 오케이 스톱.
에이 서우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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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우 뒤에.
살려서 갖고 가면 되잖아.
서율이 거 서율이 거. 오케이 good. 마무리.
오.
빨리 일어나.
와.
은우야
야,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세우니까 걸리잖아. 어떻게 해야 돼?
잘했어.
서우.
시간 많아, 괜찮아.
아니, 흔들어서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왜 자꾸 세워?
은우야 유니언 수비가 우선이야. 어?
그리고 때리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
그래 은우야 태규야 한 번에 먹지 마.
자꾸 해봐야 돼. 똑같이 할 거야.
볼만 봐. 따라만 가.
어?
기다려 기다려.
때린다고 똑같이 때릴 거야.
자기 봐. 자기 들어오는 거 봐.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여기 반대로 나가야지.
어차피 못한다고. 태규야 따라만 가면 어차피 안 된다고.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래 코너. 올려 해야지.
민승이 거기 있다. 민승아, 준비하고 있어야 돼.
왜 안 하는데, 먹자.
은우 뒤에 보고 태규도 뒤에 보고.
넣을 수 있어.
아 태규 태규
다시 하나 넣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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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 먹지 마. 한 발 먹지 마. 해 바로 밀어 밀어 또 해.
미는데, 아.
태규 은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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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고.
됐다. 민성이.
스킬 스킬.
어,
가지고 나가. 살려서. 그렇지. 또 흔들어.
뒤에 뒤에 뒤에. 네.
또 흔들어.
아, 백태클
발 뻗지 말라고 따라가라고.
마무리. 주혁이 아이고 받아야 되는데 어디 가는 거야?
그렇지, good 패스.
주혁이 돌아서 돌아서서
태규 가, 태규 태규.
지연이
그렇지. 또 해. 또 해.
예, 또 그렇지.
들어 나와.
오케이, good, good, 마무리해.
민승이 따라가서 서우 살려라.
은우 마무리.
서우 살려라. 서우 나가야 돼. 그렇지.
또 해, 또 마무리해.
살려라.
잘 잡고 은우 태규 내려줘, 내려줘.
바짝 바짝 눌러야 돼 거기서 주혁이랑.
서일이 거, 서일이 거.
제 여기서.
태규 움직이고 자신 있게.
그렇지. 자, 저기다, 저기다.
왜 일로 가? 골대로 가야지. 주혁이 생각을 하면 드리블 방향이 아니고 골대 쪽이잖아.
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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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우 있잖아, 은우 있잖아.
그지? 다시 해봐.
파이팅! 집중 집중!
네, 또 사이, 사이, 그렇지. 또 원투, good 패스, 그렇지.
그렇지. 밀고 나가야 돼. 밀고 나가야 돼.
그렇지. 또 은우 거, 또 연결, 또 연결, 또 연결.
민승이 가자. 민승이 빠르게.
앞에 있잖아, 앞에. 오케이, good 패스, 반대, 반대.
민승이 또 바짝.
고개 들고, 고개 들고, good 패스, 마무리.
아, 차지 말고 살려서 나가.
누나 잘할 수 있지.
살려 살려.
또 눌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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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에. 은우야, 은우.
저 이렇게 나오면 계속
지연이 들어 나와.
같이, 같이 또 나와야 돼, 또 나와야 돼.
반대 반대 민승이 준비해라.
반대, 나와야 돼. 밀어, 밀어, 밀어.
아이, 주혁아.
2대1이야, 2대1이야. 서일이 움직여, 서일이 움직여.
주혁아.
헤이, referee.
아,
왜, 쌤 왜? 쌤 뭐 했는데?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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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서일이 골대로 가, 골대로 가, 골대로 가.
삼촌, 이모, 서우가 댕기도 안 하는데라고 했어요.
또 은우 은우, 태규 커버, 태규 커버 눌러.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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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태규 나가, 태규.
왜 안 불러?
뒤에 서일이 뒤에, 서일이 뒤에, 서일이 뒤에.
아,
은우야 나가야 돼.
또 가지고 나가.
민승이 민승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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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봐, 뒤에 봐. 예, 자신 있게 앞으로.
주혁이 바짝, 주혁이 바짝 같이. 그렇지, 같이.
앞으로 한 번에 또 또 나와, 또
민승이 골 넣은지 믿는다 호이가.
서우.
나와, 또 나와. 또 썰어, 또
아, 주혁 민승이
그때랑 다르지.
썰어, 민승이 썰어.
가야 돼. 민승이 가야 돼. 그렇지, 또 가야 돼.
은우 자신 있게 해.
민승이 또 가야 돼.
태규, 태규, 태규.
아이,
또 내려, 내려, 내려.
야, 저기.
뒤에, 뒤에, 뒤에. 소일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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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에서, 안에서, 안에서.
이게 좁으니까 애들이 거리감이. 주세요 주세요.
주혁이가 차, 주혁이가.
아, 이게 디디면 안 된대, 이거. 손으로. <laughs>
그 얘기해줘야지 미리.
아까 얘기했었다는데.
뒤에서 미는데.
형님, 형님, 형님,
태규 빠져.
어?
형님.
라인, 라인, 라인.
저기도 형아들 경기한다.
선생님 이거 터치하면 안 돼요?
엄마 저기 형아들도 경기해.
죽지 말고 풀어라 계속 얘기.
해, 마무리.
그래요?
와!
예.
혼자 있을 때는 말고 풀어라.
소일이 거.
영국 때는 안 하길래.
해, 또 해. 밀어, 네가 해, 네가 해.
영국도 하셨네.
또 나가, 또 나가.
또 해봐.
마무리.
양보를 해야지.
오케이.
주혁아, 너무 골을 신경 쓰지 말고 본인이 해야 돼.
네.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할 수 있어.
괜찮아. 시간 많이 남았어.
태규야.
괜찮아, 괜찮아.
아, 또 해봐. 한 개씩 해봐. 하나씩.
네, 타임, 타임, 타임.
아이, 몇 골 먹어도 돼.
천천히 해봐.
해봐. 드리블 안 하지 또. 서우야, 너 가지고 가.
괜찮아, 괜찮아.